가서 뭔가를 <clears throat> 얻을 게 없으면 우리는 오지 않습니다.
음,
거지들도 얻으러 갔는데 그 집 한번 갔는데 주더란 말이에요. 그러면 자꾸 가게 되죠. 근데 한번 가서 안 줘요. 왜? 그 집에도 줄 게 없어. 우리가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은 그 사람이 와 안 와요? 안 옵니다. 거지도 안 와요. 그것처럼 교회가 부흥되려면은 줄 수 있는 교회가 돼야 줄 수 있는 목사가 되고 줄 수 있는 교회가 되고 줄 수 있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야죠.
음. 맞아요.
그런데 와서 아무것도 얻을 것이 없으면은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입만 무성한, 소문만 무성한 있었지 가서 보니까 없어. 열매가 없어. 그러면 가 안 가요? 안 가죠.
맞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교회든지 우리가 방송에도 막론하고도 소문만 무성한 것이 아니라 갔더니 거기 갔더니 뭔가 얻을 것이 있더라.
음, 음,
뭔가 얻어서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또 가요. 왜? 또 얻으러 가야 된다니까. 그렇잖아요. 뭔가를 얻으러 가니까. 그래서 우리가 교회든 방송에도 막론하고도 계속 뭔가를 줄 수 있는 그 사람들이 와서 그냥 가지 않는. 그렇잖아요. 벌나비가 꽃을 찾아왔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벌나비가 꽃을 찾아온 것이 아니라 이 꽃이 이 벌나비를 부르는 거예요.
음,
향기가 바람을 타고 가서 그 향기를 따라 벌나비가 찾아옵니다. 찾아와서 꽃에 앉아보니까 향기는 나는데 먹을 것이 없어. 꿀이 없어.
음,
그렇잖아요.
어, 가진다.
네?
가지.
그냥 꿀이 없어.
다음에 안 오지.
왔는데 멀리서 그 향기 타고 소문 듣고 왔는데 꿀이 없어.
음,
그러면 벌나비가 두 번 다시 와 안 와요? 안 와요.
안 오지.
음,
가버려요. 이거 가면서 이 벌나비 가면서 그냥 가지 않아요. 꿀벌들이 가서 어디 갔더니
음,
음,
향기는 있는데 꿀이 없더라, 가지 마 그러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그러니까 꿀벌도 오지 않아요. 꽃만 화려하게 피었을 뿐이지. 그것처럼 교회도 마찬가지다.
교회도 마찬가지다.
음,
여기 우리 방송도 마찬가지. 방송이나 교회도 마찬가지. 영성원도 특별히 더 많아요. 영성원이라는 곳은 뭘까요?
음,
영적인 뭔가를 줘야 돼요. 예?
음,
갔더니 방언이 터지고 자기도 성령 받고 능력 받고 은사가 나타나고 자기 병도 고쳐지고 그리고 명철도 생기고 지혜도 생기고 무언가가 얻었어.
음,
얻으니까 자연스럽게 가서 그러잖아요. 야, 내가 거기 갔더니 와, 은혜가 되더라. 성령 충만해지더라. 내가 방언이 터져서 내 병이 나아서 내가 어느 마음이 좀 안 좋았는데 거기 가서 막 기쁨 얻어서 소망 얻어서 거기 가서 설교만 들으면 뭔가 힘이 나, 생명이 생겨.
음,
그러면은 오지 말라도 와요.
음,
딴 사람 들고 오지.
예, 자꾸 데려오는 거예요. 어느 날 그때 그러잖아요. 이제 그 동물병원에 문을 열어놨는데 강아지 한 마리가 다리를 절면서 오더래요. 와서 병원에 들어와서 병원 그 원장이 있는데 앉아갖고 꽁꽁 짖더래. 그래 보니까 그 강아지가 다리를 다쳤더래. 그 다리를 다쳐서 기부스 해가지고 며칠 동안 먹여주고 재워주고 씻겨주고 했는데, 어느 날 보니까 강아지가 나섰는데 안 보이더라는 거예요. 안 보인 거야.
아, 이 녀석이 어디 갔을까 하고 자꾸 궁금했는데 하루가 저 이틀 사일 지나서 안 와. 그래서 아, 어디 갔나 보다 나 그런데 아, 열흘 딱 되는데 돌아오는데 아, 강아지를 열대 마리 데리고 온 거예요.
음.
졸졸졸졸졸 데리고 왔어요.
음.
그래서 전부 다 눈이 다친 강아지, 꼬리가 잘라진 강아지, 뭐 갈비뼈가 부러지는 강아지를 열대 마리를 줄줄 데려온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앉아가지고 짚고 앉았더라. 그래 보니까 아이고, 이 녀석이 그 강아지 다친 강아지를 열대 마리 데리고 온 거예요. 여러분, 짐승도 자기가 고쳐줬더니 나가서 다친 그 친구들 데리고 그 동병원에 온 거예요. 그게 소문이 나와, 그게 방송에 나와가지고 그냥 그 병원이 막 그냥 사람들이 전부 다 강아지고 고양이가 데리고 왔어요. 동물 다 데리고 와서 그 어디 막 용신할 수 없을 만큼 오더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심지어 짐승도 그러는데 사람이 그렇잖아요. 사람들이 예, 뭔가를 찾아 먹을 게 있으면 와서 오면은 자꾸 찾아올 수밖에 없다.
음.
그러니까 그렇게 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에 오지 않습니다. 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 영성 무슨 영성원이죠?
은혜, 은혜.
은혜 영성. 은혜 영성은 그대로 은혜를 주했잖아요.
음.
은혜 가렸어. 뭐 깨닫다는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그러니까 이게서 오니까 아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어. 은혜를 입었어. 그러니까 나가서 야, 우리 은혜 영성원에 가자. 가봐라. 한번 가보자. 기도하러 가보자. 거기 가서 그냥 앉아 찬송만 찬송이 다 할 때고 기도하면 기도가 뻥뻥 터지고, 그리고 그 원장님이 기도하면 그냥 병이 낫고 문제가 해결되고, 거기 가서 내가 한 40일 기도했더니 이렇게 문제 있었는데 그 문제가 해결됐다. 뭐 그런 소리가 자꾸 나면은 오지 말아도 올 거 아니에요.
음.
그게 바로 부흥이라는 거예요.
음.
근데 그거 않고 부흥회, 뭐 부흥회 맨날 해도 오히려 부흥회 온 목사가 있던 한 성도마저도 뺏어가 버리고, 예?
음.
쫓아버리고. 그러면 그게 무슨 부흥사예요? 아니에요. 그 부흥회는 그 교회 가서 그 교회가 목사님과 함께 더 부흥될 수 있도록 더 많은 사람 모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게 부흥사예요. 그렇게 교회가 그렇게 부흥돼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영성원도 마찬가지예요. 영성원도 이제 정말 우리 은혜 영성원이 잘 되려면은 아멘. 정말 부흥되기 원하십니까?
네.
정말 부흥되기 원하십니까?
아멘.
네, 부흥되기 원하시면은 반드시 무슨 역사?
아멘.
성령님의 역사가 일어나요.
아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야 돼요. 막 병고침이 나타나야 되고, 와서 위로를 받고 소망을 얻고 막 희망을 얻고 와서 막 방언도 터지고 막 기도하는데 막 10분도 못하는 사람이 막 1시간씩 기도하고 막 1시간 기도하던 병이 나고 막 문제가 해결되고 하니까 야, 거기 막 가면 앉으면 기도가 나온다.
음. 음. 음.
아멘. 그냥 막 어제 딱 앉는데 나도 모르게 기도가 줄줄줄 나오더라. 어떤 데 가면은 아무리 기도하려도 기도가 안 돼요. 근데 있어요 진짜. 어느 데 가면요, 기도 가면 아, 기도를 하긴 했는데 기도가 안 나와.
음.
왜 막 목을 더 줘요.
음. 음.
그렇게 되지면 돼, 안 돼요? 안 해. 아니, 그게 가니까 기도도 안 되고 찬양도 안 되더라. 아, 그가 막 찬송하고도 찬송이 막 터져 나온다. 막 신당이 나오고 막 신당이 나오고 나도 모르게 춤도 나오고 막 기쁨이 넘치고 그렇게 돼야 되잖아요.
음. 음.
예. 그렇게 되게끔 하려면은 뭐예요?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되고, 예수님께서 공생애 늘 예수님은 뭐 했습니까?
맞아요.
주는 목회를 했습니다. 병 고쳐주고 죽은 자 살려주고 배고프면 빵 주고 계속 줬잖아요.
음.
주니까 계속 사람들이 모여오기 시작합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 우리의 영성원도 사실 은과 금은 없어요. 그죠? 은과 금은 없지만은 요한과 베드로와 요한이 은과 금은 없는데 내게 있는 걸 주겠다. 내게 있는 게 뭐냐? 예수다. 예수 이름으로 걸어라. 걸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많은 사람들 소문이 나잖아요. 그것처럼 여기서 은과 금을 주겠어요? 그렇잖아요. 뭐 사업장 차려줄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럼 어디 뭐 대통령 아니잖아요. 그럼 누굴? 내가 만난 예수님. 그러니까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런 건 내게 있는 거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 하사받은 선물이라고 그래요.
음.
하사받은 선물이 뭐냐? 예수 이름. 그러니까 내가 받은 하사받은 선물을 예수를 내가 너에게 주노니 나도 너에게 선물을 주겠다. 그래서 주노니 두 손 잡고 일어나라. 헐떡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선물을 뭐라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공생애 말씀을 전하시다가 길에 가다가 목이 말라서 이제 우물가에 앉았습니다. 예, 우물가의 여인처럼 했잖아요. 앉았는데 여자가 하나 와서 물 길러 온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대화를 합니다. 야, 물 한 그릇 달라. 아이고, 여기 물을 어디서 길러옵니까? 그 네가 나를 누군지 알았다면, 내가 하나님의 선물인 줄 알았다면 나에게 그 선물을 달라 했을걸? 내가 누군지 알았다면 네가 물을 달라 했을걸? 내가 주는 물은 생명수는 영원히 먹어도 목마르지 않아. 그런 물이 어디 있습니까? 그 물을 놔줘 주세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생명의 물을 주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여인이 그 물을 마시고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그래서 동네 달려가서 내가 메시아 예수를 만났다. 와봐라. 그러잖아요. 와봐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도 계속 오는 얘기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곳에서 막 사람들이 모여서 찬송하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그러니까 역사가 일어나고 기적이 나니까 여기가 가득 차서 넘치고 차니까 사람들이 너무 좁다. 너무 좁으니까 우리 돈 내가지고 그 교회 옮겨가자. 그럼 목사 돈 안 내도 돼요. 그 사람들 옮겨가요. 다 해요. 돈 내서.
음.
그래서 넓은 데 가서 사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교회를 짓게 되지고. 자 봐요.
음.
엘리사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선생님, 우리가 지금 신학교가 너무 적으니까 이 확장합시다. 그래서 그 뭐래 우리 요단강가에서 교회 그 학교 다시 지읍시다. 그래서 학생들이 가서 짓는 그때 그러잖아요. 선생님 우리와 같이 갑시다. 같이 간 거예요. 그리고 가서 학교를 짓는 거예요. 다시 새롭게 넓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처럼 똑같아요. 오늘 우리가 이 영성원도 그런 소문이 나게 만들어야 돼요.
맞아요.
계속. 그래서 우리 원장님은 다른 거 없어. 아무것도 없어. 그냥 기도하고 찬송하고 막 여기서 떠나지 말고 어디 가 돌아다니지 말고 요즘 보면 기도원이나 그리고 뭐 교회 조금 기도하는 그런 뭐 여자 목사님들 꼭 바람난 개 같아. 교회 안 붙어 있어. 뭐 이렇게 돌아다니는지 몰라. 뭐하러 오히려 뭐 제주도로 어디 갔네 어디 갔네 그런 가보 막 이상한 짓하고 돌아다니고 또 날라리들 춤추는 것들하고 막 이상한 도대체 정신이 없고 막, 예, 막 완전 혼 나간 사람들이 진짜 정신 미친 것 같아.
음, 음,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에서 지금처럼 너희가 내 집을 떠나지 마라. 그 하나님의 성전에서 제단불 붙잡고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나에게 능력 달라고 기적을 달라고 막 눈물로 기도하고 그러면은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보내주는 거예요. 왜 그 향기가 나서 그 한 사람 온 붙잡고 막 나설 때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나설 때까지 안 나서고 막 아버지 낫게 해달라고 막 하나님 치료해 달라고 막 그래서 나설 때까지 막 기도했지만 그러면 하나님께 불쌍해서 고쳐줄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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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은 하나가 고치고 나면 나가서 야 그거 가봐라. 아, 내가 갔더니 이런 병 고쳤다. 그럼 너도 데리고 너도 오고 너도 오고 너도 오라. 그러면 꽉 차버리는. 그러면 얼마나 신나게 하나님 영광 되어지고. 근데 쓸데없이 어디 가서 끼우 끼우 뭐 얻어먹을 게 없나 하고 아이고 가가 거시기도처럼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음,
그래서 우리 이 은혜 영성원은 이제 끊임없이 기적이 나고 하나님 주고 그래서 사람들 찾아와서 아까 먹을 게 있더라.
아멘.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예수 이름으로 성령 역사 일어난다.
아멘.
그 역사는 보니까 정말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않고 여호와의 신으로 되느니라.
음,
우리 힘으로 안 돼요.
아멘.
하나님 성령이 일해야 돼요. 성령 역사를 해야지.
음,
내가 아무나 하면 되는 게 아니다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성령님 일하게 하시고 그리고 기도회를 인주가 나왔을 때 막 기도밖에 없더라.
음, 음,
그럼 기도를 하되 뛰어 한 시간 5분 10분도 안 해가지고 <coughs> 그게 아니라 1시간, 2시간, 3시간씩 막 기도하고 막 기도하고 막 그래.
음, 음, 음,
이러면서 1시간, 2시간, 1시간 기도할 때, 2시간 기도할 때, 3시간 기도 다릅니다.
아,
1시간 기도하는 사람하고 3시간 기도하는 사람은 게임 안 돼요.
음,
그러니까 하루에 막 3시간씩 막 기도해봐. 틀림없이 하나님 보내주셔. 그럼 기적이 일어나.
음, 음,
그러면 한 번 기적이 나면 자꾸 기적이 일어나는 거야. 일어나. 저 사람들이 요즘에는 그런 거 하면 아 잠깐 그러면 그 구약 시대 하나님이나 예수님 시대나 하나님이나 지금 하나님 다른 것 똑같습니다.
음, 음,
지금도 여러분 병 못 고치는 병 많습니다. 병원에서 안 되는 병 많습니다. 그런 거 하나님 고치신다는 거예요.
음,
저도 암 말기 선고받았는데 하나님 고쳐주신 거예요.
음,
왜?
음,
수술 안 했어요. 병원 가서 안 했는데 하나님이 다 고치고 지금 3개월 못 산다는데 14년을 살았어요.
음,
건강하고. 예?
음,
그러니까 하나님 고쳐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체험하다 보니까 이제 병든 사람 걱정도 없어.
음,
암에 걸렸던 뭐가 자, 주여 나를 고쳐주신 하나님 고쳐줄 믿습니다 하고 손으로 기도하는 거 기도하는 게 낫더라고.
아멘. 음, 음,
낫으니까 소문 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영성원에서 다른 거 쓰잘데없는 그런 거 하지 말고 오직 기도하고 말씀 전하고 기도하고 말씀 전하고 또 오는 사람들에게 말씀만 주는 것이 아니라 밥도 처먹이 주고 밥도 배부르게 먹고 가게 만들고 그럼 배부르게 먹고 가고 나면 가면은 그 사람 나중에 쌀도 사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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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쌀도 막 가지고 쌀도 막 가만히 가만히 가져오더라고. 보니까 뭘 갖고 하나님 못 가지고 하나님 은혜를 하지. 그러면 나중에 막 반찬 그릇도 막 가져 감자도 막 놓아 갖다 주고 막
음,
전부 다 막 갖다 줘. 산더미째 가지고 와. 아이고 이게 하나님 역사거든요.
음, 음,
왜? 아, 오는 사람들 잔뜩 먹여보라는 거예요. 영만 아니라 영적으로 말씀으로 기도로.
음.
그러니까 밥도 이런 음식도 잘 먹여보내니까 그들도 올 때 막 싸들고 와요. 그전에 먹은 놈이 내놓는 거예요. 그잖아요.
맞아요.
소금 찍어 먹는 물 먹는다고.
맞아요. 음,
그러니까 먹고 나니까 은혜 받고 나니까 그 사람도 이걸 먹고 나면은 자기도 내놓고 싶은 거예요.
음, 음,
그렇잖아요. 아, 근데 우리 한국교회는 지금 전부 내놓으라. 자꾸 내놓으라. 왜?
음,
기도해라. 시간 내놔야 되지. 헌금해라. 내 십일조 해라. 새벽기도 나오고 전부 내놓는 거잖아요.
음,
근데 우리는 교회에서는 주는 것도 없고 자꾸 내놓으라. 이런 거 있잖아요. 양도 전반 차 오자고 짜버리고 만약에 그 풀을 안 주면 어떻게 해요? 꼴을 안 주면 죽어버려요.
음,
꼴을 많이 먹이면 자연스럽게 젖이 많이 생겨요.
음,
그러니까 꼴을 많이 먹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은혜 영성원이 정말 우리 원장님 이제 이곳에서 날마다 기도하고 찬송하고 사회 모든 나오든 하나님만 들으시라고 하나님 아시라고.
음,
주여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는 배운 것도 가진 것도 없으니까 생긴 것도 용량이 생기고 어디 가도 뭐 나는 무지개밖에 안 돼. 하나님이 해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도와 하나님 일하소서 일하소서 하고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사람 보내주는데 제재란 그런 거 안 보내줘요.
음, 음,
이런 돈 많은 사람도 보내고 아 왜 돈을 많은데 아픈 거야?
음,
왜 고쳤더니 어떡하고요? 자연스럽게 돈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
음,
헌금도 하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 통해서 하나님 일하고 역사하는 거예요.
음.
그래 이제는 이곳에서 붕의 불길이 막 아멘 붕의 불길이 활활 타올라서 역사하기를 주님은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대구 그러면은 아 은혜 영성화 대구 은혜 영성화 가자.
아멘. 아멘.
지금 대구 그러면 그 전에 조암산 기도원 했잖아요.
아멘.
가보니까 조암산 엊그제 갔다 왔거든요. 조암산 기도원 사람도 없어.
음, 음.
사람도 없고 그냥 기도원 원장이 다 몇 번 바뀌고 했는데 이제 대구 조암산 기도원이 아니라 대구 그러면 은혜 양성화 이름 딱 띄우죠.
아멘.
이런 목사님들이 나도 좀 부른다고 나도 좀 부른다고 막 그렇게 막 역사가 일어나야 돼.
어.
그 소문난 그러한 우리 은혜 형성원 되시기를 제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우리 은혜 영성원이 아버지 대구 지역에 소문나게 하소서. 아니 경북에 소문나게 하소서.
아멘.
아니 대한민국에 소문나게 하소서. 그래서 많은 주의 종들이 대구 하면은 은혜 영성원, 나도 가보고 싶다.
아멘.
거기 가서 한번 설교하고 싶다. 그러한 막 소문이 날 수 있도록 이곳에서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아멘. 아멘.
그래서 성령님 일하셔야 합니다. 기도해야, 기도밖에는 이런 유가 나올 수 없거든요.
아멘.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멘.
성령이 일하시고 기도 역사할 때 반드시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지금도 기적이 일어납니다. 지금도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아멘.
살아계시는 그 하나님 지금도 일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역사하시고 우리 원장님 붙들어주시고 함께 협력할 모든 종들에게 성령 충만, 은혜 충만, 말씀 충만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